로이, 로이, 로이 이리 와. 로이 어디가? 로이 인사했어. 잘했어. 또 몇 번이 났어 아침에?
먹어보고 나요. 이제 육수는 저어보고 농도를 맞춰야지. 고춧가루가 붙는 거 대해서. 그리고 이제
어, 냄새 좋네.
어? 배추 간을 본다 해서 열어가지고 한 배추 하나 뜯어주려고.
간을 봐야지.
어때?
쫄고지는 이것도 짜다. 배추가 짜다. 내가 양념 너무 많이 발랐나? 이거는 좀 싱겁다. 이 배추가 짜다. 육수를 갖다 더 넣으면 짜다.
맛있다.
잠깐만.
아니, 많아서 떨어져.
뒤에는 없잖아. 그래, 그러면 그거 싱겁지. 뒤에는 안 발렸어.
로이, 이따 고기 삶아서 먹자. 로이, 그건 안 돼. 안 돼. 이렇게?
포를 삐딱삐딱 어.
냄새 좋다.
어쩔 수 없다. 이래가지고 제하려고 그래. 야,
어?
나이 앉아서 해?
어.
그럼 나는 이거 갖다 놓고 앉아서 해도 돼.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와.
로이 고기!
고기, 고기, 이리 와.
로이 고기 먹을까?
그렇지, 봐, 이래. 그건 안 먹잖아.
아이고, 한 입, 그거 꿀고기야, 꿀고기.
그 작게 줬어, 이렇게.
어.
씹어. 어떤 때는 하루 종일 하는 것 같다. 어떤 때는 안 갔다가 그러더라고.
응.
지금 너무 씻는 거 조금 쳤어.
맛있네.
어?
맛있어.
맛있어?
엄마 나와?
네.
할머니 나와?
네.
좋았어. 어때? 밝기는 적당해?
아니요.
어? 왜?
벌을 물어.
벌?
쟤, 어.
누가?
로이.
벌을 어떻게 먹어? 아, 벌 먹어?
젓가락 주고, 어.
로이 안 돼!
롤!
저거,
롤!
안 돼! 어, 빨리 빨리, 성준아 빨리!
석준, 에이.
로이 안 돼!
로이 안 돼!
급해서 주워 먹었어. 에.
저번에 쏘였다 저거.
먹었노? 저 새바닥 빨아졌지, 저리 갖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로이가 벌을 갖다가 물었어.
<laughs> 사냥꾼이야. 다 잡아먹어.
그럼 사자도 먹어요?
아니요. 사자 앞에서는 기도 못 피죠.
위는 필 수 있어요.
로이는 큰 개만 봐도 무서워서 도망가는데 사자.
아니, 안 보고 짖는 소리만 들어도 무서워서 집에 도망가잖아.
그런데 그래, 저 사자를 보면 어떻겠어?
호랑이는요?
아유, 그 오줌 싸요.
<laughs>
서준아, 너무 힘들다.
네?
끝이 보인다, 서준아. 아, 힘들어. 안경에도 고춧가루, 온데다 고춧가루가 어떡해?
저는 로이도 봐줘야 되고 이것도 찍어야 돼요.
어. 맞아.
다 엄청 다리를 많이 먹.
서준이 임무가 막중하다.
서준아, 할머니 김치통 좀 열어줘.
네?
김치통 뚜껑 좀 열어줄래?
네.
이거 할머니 손이 고춧가루가 다 묻어갖고. 아이고, 서준이가 한몫하네. 이거 열어줘. 응. 못 누르잖아. 할 수 있어? 어이구. 옳지, 옳지. 어구, 잘하네. 어구, 또. 어구, 깍, 깍, 깍. 안 되면 냅둬, 할머니.
아, 아, 서준이 잘한다.
어이구. 어. 어구. 얘. 저 가위 또 하나 남았잖아. 가. 탁 때려.
그때
응. 옳지. 또 이쪽에 거. <laughs> 하나 남았잖아.
끝난 줄 알았지?
응. 옳지, 됐어. 고마워.
네.
아유, 고마워. 아유, 고마워.
근데 오늘 날씨도 진짜 좋지, 서준아.
이런.
네. It's sunny.
하나도 안 춥. 어, it's sunny. 하나도 안 춥지?
네.
그리고 내일부터 추워진대.
It's cold예요.
맞아, 정답.
아까 저 방에서 배웠어요.
공부하고 나왔어?
네.
아이고, 잘했네.
그리고 원 한 개랑 100의 자리 곱하기 1의 자리 했어요.
어. 와, 너무 멋지다, 서준이.
근데 원은 너무 어려워요.
그래?
네.
학교 안 가니까 학교 간 것만큼 공부 다 했네.
어.
4교시 160분이고 4교시 할 때는 160분 공부하고 5교시 할 때는 200분 공부하는데요.
어. 진짜.
네.
맞네. 1학년인데 계산을 왜 이렇게 잘해요?
왜냐하면
네.
똑똑이거든요.
아, 똑똑이시구나.
저는 근데 원이
네.
그냥 뭔지 몰라서 그냥 중심을 몰라서 그냥 지름으로 썼는데 틀렸어요.
아, 틀렸어. 그 몇 학년 거 문제지?
3학년 거요.
우와, 1학년인데 3학년 거 하면 어려울 수 있지.
고기에 김치를 올려서 먹을 거예요, 엄마, 할머니는?
우리는 이거 까먹어.
엄마는 여기 돌돌 말았어.
벌이다.
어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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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가만히 있으면 벌은 가만히 있으면 날라가.
어머, 어머, 어떡해?
벌은 해코지 안 하면 잘 안 물어. 해코지를 해 물어.
갔나?
아, 엄마 머리에 있어요. 엄마 머리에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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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말벌이에요.
그렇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갔어, 서준?
그죠? 몰라, 나 못 쳐다봤어.
서준, 너 갔어?
갔네비야. 없지 뭐.
말벌이었어요.
너무 무서워.
아빠가 페인트를 여기다 칠해줘야 됩니다.
이?
봐라, 물 튄다 했잖아 내가.
너희 고기 먹으러 왔죠? 너희 고기 먹을 거야. 어? 너희 바깥에서 노니까 꼬질꼬질하다. 응? 고기 줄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휴.
김장이 힘들어. 참, 싸서. 다 싸서.
물을 올리고.
응. 아우, 너무 큰데? 우와, 너무 커. 그냥 먹자.
맛있다. 고기 너무 부드럽네.
잘 삶겼지?
쫄깃쫄깃하고 부드럽네.
응, 응.
굴향이 끝내준다.
고기 조금만. 응?
고기 조금만 드세요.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다. 손만 쳐다보고 있어. 아야! 아이고, 급했어.
깨물면 안 돼. 응.
연어 조금 사 먹어 그래. 어.
없어. 뭐 들어가면 없어서 로이. 로이. 이제 끝. 아까도 먹었잖아. 고기 잘 가. 많이 먹었지?
대신 점심 안 먹잖아. 아까 요만한 덩어리 하나 주고.
이만큼 줬네. 응.
요만한 덩어리 두 개, 요만한 덩어리 두 개 줬다.
한 개 더 줘.
물밖에 안 마시지?
식혜 좋네. 응. 아, 식혜 맛있다.
갈증이 너무 나. 어?
아, 식혜 맛있네. 맛있어. 고기 좋아. 알겠다. 쑤셔 넣자.
고기를 너무 크게 썰었나? 쳐다보다가 가는 거야? 거의?
둘이 식혜하면 다 먹겠다. 나는 또 갈증이 자꾸 나네. 이만 튼튼하면 막 니같이 들고 쭉쭉 씹어 먹으면 최고지.
음.
이가 부실한 게 그래 못 먹어. 섬유질 엄청 섭취한다. 너 비비면서 계속 먹고 그 배탈 나 이제 또.
오늘 또 배탈 날 것 같은데? 응. 아, 이제 배부르다. 어.
엄마는 아까 방에다가 물을 두 컵 연달아 막 벌쩍벌쩍 마셨거든.
응. <laughs>
그래 이래 지금 식욕이 안 땡기고 있는 거야.
얍! 쓰러지마. 아이씨. 쓰러지지 마라. 내일 엄마 못 일어날 것 같은데?
나?
응.
일어나. 어머니
오늘 또 약 먹고 자. <laughs>
진통제, 나이 먹으면 다 그려.
응.
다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다 그래.
배불러.
나도 배불러.
로이. 로이 어디 갔지? 로이.
뒤에 있잖아.
로이. 너 부른 거 아니야, 파리. 눈치 챙겨, 파리. 잘 먹었다.